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 부동산입니다. 가산디지털단지 독산역에서 약 30초 거리 초특급 역세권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 hausD 스카이밸리 2차의 임대 물건입니다. 총 4개 호실로 첫 번째 호실은 전용면적 약 22평, 분양면적 약 44평, 보증금 4천만원, 월세 200만원이며 두 번째는 소개해드릴 호실을 포함하여 총 3개 호실의 면적은 각각 전용면적 약 16평, 분양면적 약 33평, 보증금 3천만원, 월세 150만원으로 동일합니다. 해당 물건은 개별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전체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전체 호실의 전용 면적은 약 72평, 분양면적 약 144평으로 보증금 1억에 월세 650만원입니다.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해당 층에는 유명 스크린 골프장이 반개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위치 특성상 업무를 위한 식사를 하기 위해 조용한 식당을 찾는 분들도 꽤 계시리라 생각이 되지만 가산디지털단지 내에는 비즈니스를 위한 식당이 많이 없습니다. 조용한 분위기에 사업 관련 회의를 할 수 있는 룸이 구비되어 있는 한식 혹은 일식 식당이나 퓨전 요리 레스토랑 같은 업종은 어떨까요? 특히나 독산 주변 인근에는 치과들만 있고 다른 업종의 병원은 보기 힘든데요. 내과, 이비인후과, 항문외과, 외과 등 다른 과목의 병원이 생긴다면 바로 인근 아파트에 사는 주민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을 텐데요. 해당 매물은 지하철과 직결되어 있는 통로가 있으며 지하철역을 벗어나 고개를 살짝 돌리면 보이는 건물 전면에 있는 외부 계단을 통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hausD 스카이밸리 2차 근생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 지금 바로 구해줘 오피스에 연락주세요.